잠깐만, 통보관실 사운드 들리는데.
퓨즈. 어? 뭐야?
말보다는 행동이지.
아, 통보관실 애쉬요? 들어왔어요? 있었구나.
여기 퓨즈.
너무 조용하군.
통보관실 비질님 바로 옆에 드론이.
미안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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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해. 퓨즈. 난 싸울 거야.
Changing mags.
미안해.
안돼 안돼.
내가 미안해.
됐다?
와, 씨.
오지마. 들어오지 마.
One OpFor remaining.
얘밖에 없네?
2층에 혼자.
아, 미안해. <laughs> 뭐 하는 거야?
어차피 디퓨저 저한테 있어요. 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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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튀어. <laughs> 튀어!
아.
아, 이걸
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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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튀어
Seconds.
강화하고 있어.
튀어 빨리.
방어.
10 seconds to go.
전혀 생각지도 못했다.
에에에에 아!
5 seconds to go.
어, nice.
거기
Friendly victorious.
나이스.
Hostiles eliminated.
영화다, 영화다, 영화 찍었다.
뭐 하는 거야, 이게.
빰. 오, 영화.
Yung God when I ride up, not too many that could fuck with me. Never hung up.
냠냠냠냠냠.
방금 드시러 가셨네.
냠냠냠냠냠.
저 내가 부셔야지.
우리 로미가 아무도 없.
러쉬 조심, 러쉬 조심, 러쉬 조심.
쟤네 러시인가?
러쉬 뛴다, 러쉬 뛴다. 비자계단 조심. 비자캠 누구 봐줄 사람?
지금 사무실 들어왔어요.
그치?
어디 어디 어디.
비자 슬래시 들어왔어.
비자 계단이요.
비자계단 슬래시.
슬래지.
저자 비자에 누구 있어?
비자에 아직도 있어요. 원형 계단 쪽이랑 사각계단, 아, 사각계단이요. 와, 씨,
아, 생각했어.
Evil eyes ready.
트위치 있다고?
나 여기 있습니다.
2층 다 뚫린 것 같아요. 아, 트위치 있어요.
어, 뭐야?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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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니마?
다운.
살려줘. <laughs> 나 왜 저기 있던 건데?
살아나요.
그럼 어떡해. 그럼 어떡해.
아파.
아, 장전 캔슬됐어.
비자계단 오겠다. 이제 트위치 했어?
<laughs>
드론.
아.
캐슬님 바로 위에 들어.
여기 와요. 네.
님 캐슬님한테 뭐
여기.
내가
비자 계단은 터질 거예요, 엘라 들어.
너무 절망스러워. 너무 절망스러운데.
그때 봐요.
트위치 다운.
아.
삐박한테 있어요. 발키리 여기 안 와도 돼.
어, 뭐야, 어디?
발키리님? 발키리님?
근데?
아파.
아, 아, 어.
아, 아파.
바빠.
저.
고독사.
<laughs> 아니, 오, 야,
우와.
아.
콤보 좋은데, 이거?
구독자.
예, 제가 또 이걸 또 신경 써놨죠. 뒤에 애쉬 부상.
나
아, 괜찮아. 디퓨저 밖에 있어. 그 한 명만 살아있어.
발판인데?
그 애쉬 하나 부상이라니까.
오.
OpFor, last operator standing. OpFor eliminated. Mission successful.
애쉬를 부상시켰는데 총알이 없어서 못 죽였죠?
나 어딘지도 몰랐는데.
거기 살리고 있어요.
여기?
딱
여기.
오.
발키리 사각지.
같이
비지.
잘했다.
와, 알리바이 있는데? 비질이랑 알리바이 둘 다? 둘 다 있어요, 둘 다.
어디요?
카페요, 카페.
펄스 컷?
펄스요? 그럼 알리바이랑 몇 명이야 도대체?
여기 한 명. 이쪽.
어! 어어! 근처.
어어어어!
I'll give them a call. Gaining access to their feed. Hack initiated.
Hack initiated.
Thanks for the feed.
OpFor last operator standing.
축배를 들어라.
A쪽, A쪽.
우와, 극혐.
얘가.
얘거 진짜 필이요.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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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OpFor eliminated.
진짜 필.
헤이.
오. 자, 소생.
The defuser is no longer in your possession.
위험했어.
진짜
아, 철창 진짜.
<laughs>
디퓨저.
근데 그냥 뛰어가시는데.
디퓨저 안 가져가요?
디부저.
디퓨저 수거해야 돼. 뭐야, 저거.
The defuser has been recovered.
죽을 거야.
뭐야?
오케이.
미라 있어요 이쪽에.
여기 터치고, 저거 smoke 던지고 설치하면 되겠다.
Smoke.
You have dropped the defuser.
아!
어.
뭐야 아직도 남아있어?
뭐야?
The defuser is now secured. You have located a bomb.
Inserting smoke screen.
You must recover the defuser.
다음 번 push할게요.
10호. 10호 깼어요? 아!
에코다. 아야, 후퇴, 후퇴.
그 뒤쪽에 있는데. 됐어, 됐어.
어머 사격, 어머 사격.
잠시만요.
에코 와요, 에코 와요.
Activating.
뭐야?
에코 한 발 남았다.
오!
제발, 설치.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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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커버.
5 seconds.
Push하세요.
뭐야?
어, 뭐야?
가자.
4 5.
에코, 에코, 에코야.
뭐야, 뭐야, 뭐야? 뭐야?
에코.
뭐야?
너무 좋다.
4 has located a bomb. Be ready for hostile action.
흉만 8시에서 8시 반쯤에 시작.
써마 있어요. 그럼 써마 spawn.
거기
어?
무기고, 무기고, 무기고.
Op 4 has located a bomb.
서마이트예요.
You know what to do.
아, 뚫린다. 위에 뚫려요, trapdoor.
여기 한 명. 어, 뭐야, 왜? 예거님?
스위치 하나 더.
근데 위에 있어요.
아, 뭐야. 하나 더인데?
위에 있어요.
제가 하나 부상인데.
예. 도깨비 우에.
Where are they?
문 도깨비 근처에요, 카메라님.
You can run, but you can't hide.
아, 그렇지?
Spill it.
Nice.
Breaking your ally wasn't very challenging,
Op 4, last operator standing.
Last.
but I found ways to have fun.
저기 도깨비 1층 바깥이요.
도깨비요. Kitchen 바깥일 거예요. 있네?
뭐야?
어?
뭐야?
안 죽는다고
Friendlies
뭐야?
이게?
victorious.
씨.
이게 안
Hostiles
개
죽었다고?
eliminated.
놀랬네.
두 발 맞았는데 안 죽었다고?
무엇?
근데 머리 받지 않았어요?
머리 안 맞았어. 어깨 맞았어요, 방금.
아니, 피격음이 해골 창 바깥창 왼쪽
저게 노란ping의 아이언.
You're about to get scanned. Starting. You have entered an enemy-controlled area.
저기였구만.
Leave now.
계단 쪽 봐주실 분?
자,
You have located a bomb.
도망 그냥 뚫어요 여기. 못 땄어요.
Nice.
전화 한번 걸게요.
땄어요. 벤 땄어요.
뭐래? 아, 1층에
아, 진짜 발키리네.
최근에 5인 파살 한 거예요. 발키리 내년.
킬이랑 예거랑 게이샤에서 계속 나와요.
아, 감사합니다.
안 갈래.
네?
15.
전화 한번 걸게요.
15, 15, 15. 밴딧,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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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밴딧.
아, 내 핸드폰.
쟤 뭐해?
뭐하냐 쟤.
<laughs> 쟤 뭐해?
오, 야. 어이.
발키리도 게이샤 있었어요. 지금 모르겠다.
아, 따가워. 있나?
게이샤. 저 그거 아니야? 뭐야, 쟤?
뭐야?
희생망 없어요.
다가실에 지금 밴딧이야.
밴디.
아, 이거 왜 안 맞? 나 그 노래방 엎드려 있어요.
그만해 임마.
Op 4, last operator standing.
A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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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폭탄 뒤.
문다 울어서.
Op 4 neutralized. Mission successful.
이게 왜 열로 나오지?
리전 중앙계단 지하요. 리전 중앙계단.
그만 좀 볼게요.
와, 적절한 전환.
나이스. 차고 계단 조심하세요.
Swapping mag.
알리바이.
리전이
죽었어요.
죽었어요.
죽었어요. 죽었어요.
아, 죽었구나.
히바나님 왼쪽.
아, drop이다 씨.
2층이요?
네.
15 seconds left.
네, 도깨비님
Op 4 last operator standing.
Plant.
10 seconds.
Plant, plant, plant.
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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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설.
Plant. 네.
5 seconds left.
돌아올 수도 있어요.
Trapdoor겠다.
Defuser is active.
Trapdoor 위 조심.
Protected at all costs. You have located a bomb.
위에요?
존버 존버.
네.
Op 4 eliminated.